비트코인은 지금 역사상 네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반감기에서 모두 비트코인은 반감기가 도래하기 직전에 큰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반감기 직전에도 큰 하락을 보여줄지 한번 차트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초등학교 파탄모입니다. 자, 비트코인 사월 이일 브리핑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사월 일일에서 이일로 넘어가는 새벽, 그리고 미장 시간에 사월 일일 월봉 시작하는 날이겠죠. 자, 제가 월봉 마감과 월봉 시작에는 아주 매매를 조금 쉬는 게 더 좋겠다라고 카톡방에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어떠한 무빙이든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여기 차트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러한 꼬리들 있죠. 이게 육십구 케이를 갈 때 꼬리인데 올렸어요. 만약 육십구 케이 all-time 직전에 all-time high였던 최고점입니다. 월요일부터 화요일, 수요일까지 올렸는데 칠십 케이 가는 거 아니야? 팔십 케이 간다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바로 내려버렸어요. 거의 이십 케이 정도. 자, 그래서 월봉 같은 단위에서 보면은 이런 꼬리들 있죠. 지금 보이는 꼬리들, 이런 거는 대부분 페이크였습니다. 자, 올린 다음에 내리는, 또는 내린 다음에 올려버리는. 자, 아, 이제 여기서도 사십에서 삼십팔 케이 갈 때도 아, 죽겠다, 이십 케이에서 이제 다 망했다 했, 했었는데 바로 월봉 마감 때 올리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월봉 마감 또는 시작, 주봉 시작 또는 마감 때는 조금 매매를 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면은 안전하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 복기, 그리고 주요뉴스 반감기가 다가오고 있죠. 비트코인에서는 반감기가 아주 큰 대형 호재입니다. 제가 앞으로 비트코인은 어떻게 흘러갈지 이러한 뉴스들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난 시간 복기부터 해보도록 합시다. 저는 우선 육십 점 오 케이, 제가 카톡방에는 계속 말씀드렸는데 영상에는 다 담지 못했어요. 제가 오픈 카톡방에, 저희 차트초등학교 오픈 카톡방 제가 댓글로 링크 남겨드릴게요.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비트코인 브리핑도 하고 제가 분석하는 피치포크의 툴에 의해서는 한 시간 그리고 하루 일주일만 지나도 목표값 또는 저항값 또는 지지값의 수치가 미세하게 달라집니다. 우리가 선물 트레이딩이든 현물이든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이 미세한 차이, 일 케이 차이도 아주 매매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 차트초등학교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제 실시간 브리핑을 볼 수 있으니 참여해 주시고 정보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하락 포크를 벗어나는 움직임이 일어날 것 같다 해서 어떻게 움직이게 됐는지 한번 차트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공오 정도에서 정확하게 지지했던 포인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있었고, 그 다음에는 제가 카톡방에서 칠일육, 칠일팔을 박스권을 형성할 것 같다, 이렇게 박스를 그리면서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밑에 지지값도, 어, 위에 박스의 저항값도 알려드리고 그 밑에 지지값도 알려드렸었는데, 그래서 거의 화요일부터 지금 며칠이에요 이게, 지난주 제가 화요일부터 오늘까지니까 일주일 넘었죠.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이 박스 안에서 위아래 위아래 횡보 비슷한 무빙을, 무빙을 보여주다가 지금 이제 방향이 나오려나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카톡방에서는 또 이렇게 실시간으로 브리핑과 alt 분석과 그리고 비트코인의 수치가 달라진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또 지지값이 달라졌습니다 하면서 말씀드린 육팔공이라 치면 나오려나? 육팔공 포인트, 예상은 지지 포인트, 육팔공 포인트, 카톡방에 육팔공, 육팔삼 포인트 제가 오전에 수정했어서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어쨌든 보여드렸던 포인트가 도달했고 저는 여기서 정확하게 지금 반등까지는 아니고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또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도 있겠고 그 밑에 지지 포인트에서 올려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아싸리 뭐 죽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관점들로 통해서 자, 칠일육, 칠일팔에서 계속 저항을 맞, 죄송합니다. 칠일육, 칠일팔에서 계속 저항을 맞으니까 여기를 다시 찍을 때 저는 숏을 타겠다 생각을 했고 그 부분에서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뉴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요 뉴스, 반감기죠, 반감기. 비트코인 여태 반감기를 치고 한번 제가 뉴스를 한번 찾아봤어요. 최근 뉴스인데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 앞두고 이억 전망도 이더리움을 때를 기다려야 하면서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반감기가 예정되면서 상승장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다. 뭐 이억까지 오를 것 같다. 이렇게 기사 내용이 담겨 있네요. 그리고 뭐 현재 가격이 있고 반감기에 대한 설명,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을 보이면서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라고만 쳐도 뉴스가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만 쳐도 이에 해당하는 뉴스가 엄청 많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주일 안에도 이 경제 뉴스에서도 일주일 안에도 거의 열 개 정도의 뉴스가 되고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주요하게 봐야 될 건 뭔가요? 자, 반감기니까 상승한다? 아니죠. 반감기니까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건 맞지만 무조건적인 언어로 상승한다라고 하면 안 됩니다. 대신 우리는 이러한 뉴스들을 통해서 한 가지 정확한 알 수 있죠. 시장, 시장의 관심도가 일반인까지 올라가겠구나. 그러면은 관심도가 올라가는 거 뭐예요? 관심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봐야겠죠. 관심이 올라오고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수급 들어오는 현금 자산 또는 현물 자산에 팔아먹어야 된다. 쇼자를 보거나, 지금 쇼자를 보자는 뜻이 아니라 쇼자리를 보자, 죄송합니다. 이 수급 들어올 때 우린 여기서 노를 잘 젓고 이 물가를 따라가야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런 뉴스들도 아, 이제 무조건 올라갈 거야, 상승장이구나, 완연한 상승장이야, 난 계속 롱만 칠 거야, 어, 난 계속 무지성 매수를 할 거야 보다는 아, 지금 관심도가 많아졌구나, 수급이 들어오겠구나 정도로 거시경제를 이해하면 좋습니다. 자, 그럼 반감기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감기는 자, 우리 간단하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원래 반감기의 정의, 반감기는 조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반감기, 채굴, 만 이 도가 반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증가하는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채굴의 양이 감소하게 되겠죠. 자, 쉽게 설명해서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금이 백 개를 캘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공이오 년에 금이라는 광물이 오십 개밖에 못 캐요. 그렇다면은 지금의 금은 어 제가 금을 조금 얼마 전에 조금 투자를 크게 해가지고 금을 설명드리는 건데, 예, 많이 올랐더라고요. 자, 지금의 금은 백만 원이었으면 좋겠어서 백만 원을 할게요. 백만 원이에요. 하나당 뭐 만 원이라고 칩시다. 근데 이제 금을 오십 개밖에 못 캐요. 그러면은 이 금은 가격이 두 배 상승하겠죠. 원래 백 개를 캘 수 있었는데 이게 절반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가격은 두 배 상승하게 되겠죠. 자, 왜 그러냐? 공급은 줄어드나 수요는 유지되기 때문에, 수요나 현물, 자산 시장은 유지되기 때문에, 공급은 줄어드나 현물 자산 시장, 수요는 유지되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메커니즘인 기본 경제 원리입니다. 결국 반감기는 공급이 줄어든다. 수요는 그대로 있다 라고 가정을 한 상태에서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요는 오르고 있다. 근데 여기서 또 이런 회의론도 있죠. 수요는 왜 유지된다고 보는가? 비트코인 의미 없지 않냐? 그러니까 이거 허망, 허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었어요. 일 차 반감기 때는. 하지만 올랐죠. 또 수요는 허상이다. 이 차 반감기 때. 하지만 또 올랐죠. 삼 차 반감기 때 또 올랐죠. 연속성이 있는 이러한 차트, 이러한 시장에서는 사 차 때 여기서는 그냥 죽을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아니요. 이 역사상 계속 오른다고 봐야 되는 게 정배고, 반감기 때 올랐지만 이번엔 떨어질 거야 라고 보는 것은 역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정식으로 이 시장을 한번 바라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 표만 잘 해석할 수 있어도 반감기의 구십 퍼센트는 해석이 됩니다. 자, 우선 반감기 첫 번째, 공급이 줄어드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 재화의 약, 재화의 가치 올라가는 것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일 차 반감기 때 시기, 이 차 시기, 삼 차 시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요하게 봐야 될 거는 제가 초록색으로 한번 체크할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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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사 차 반감기는 곧 이 주 뒤에 있을 예정입니다. 이 숫자는 무시해 주세요. 자, 여기서 무엇을 봐야 되냐? 반감기 전에 상승을 했다. 그리고 반감기 직후까지 하락을 했다. 그 다음에 거의 육 개월 기사에 나와 있던데 정확하진 않아요. 나중에 차트 보고 다시 봅시다. 육 개월 동안 완연한 불장에 도래했다. 그 다음에 다시 반감기가 있기, 죄송합니다. 직전까지 상승을 했다. 그 다음에 반감기 전에 하락을 했다. 자, 다시 반감기 전에 상승을 했다. 그 다음에 하락을 했다. 이땐 코로나 빔이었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반감기 전에 상승, 그 직후에 반감기 전에 하락, 그 다음에 반감기를 거친 후 상승, 반감기 전에 상승, 그리고 하락, 상승. 예? 그러면은 이거를 정리하면은 코인 반감기 시즌 전 상승, 비트코인 반감기 직전, 비트코인 반감기 후 육 개월이라고, 평균 육 개월이라고 하더라고요. 풀상승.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불장이죠. 알트불장, 뭐 비트불장, 그냥 뭐든 사면 다 가는, 여기서 디씨에이를 해야 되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봐야겠어요? 자, 만약에 반감기가 여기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상승했던 구간이 있겠죠. 칠십사 케이, 칠십삼 케이까지. 그 다음에 지금은 반감기 직전이니까 조금 하락을 하겠구나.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반감기 후 육 개월 후에 상승을 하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추이를 보다가 적립식 매매 또는 롱 포지션을 주요한 포인트에서 잡는 시선을 바라봐야겠죠. 이게 여태까지 반감기 역사로 하여금 이렇게 세 번의 반감기 흘렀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보는 정식적인 베팅이겠죠. 근데 이거를 반대로, 자, 이제 반감기 직전에 아예 그냥 계속 올라가 볼 거야, 불장으로 백 케이 갈 거야 라고 보는 거는 이제 반대 매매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오늘 피치포크의 근거보다 반감기를 가정하고 한번 어디에서 반등이 일어날 수 있을지, 다시 뒤집어서 말하면 어디까지 하락을 줄 수 있을지, 반감기 전 지금 한 십사 일 정도 남은 시간에 하락을 준다면 어디까지 볼까? 지금 우리 반감기 뉴스로 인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하지만 반감기 직전에는 하락을 했네? 그러면 어디까지 하락을 해야 될까? 그럼 어디서 우리가 계속 지금 어, 계속 숏을 쳐야 될까? 이게 아니죠. 어디서 롱을 잡으면 좋을 것인가를 한번 피치포크 근거 하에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릴게요. 우선 거시경제를 통해서, 죄송합니다. 펜을 하나 사야겠어요. 거시경제를 통해서 반감기 직전엔 하락을 했으니까 우선 하락으로 가정을 해보자고요. 지금 피치포크의 하락입니다. 뭐 하모니카의 하락입니다. 뭐 파동 근거의 하락입니다. 이게 아니라 거시경제 한번 보자고요. 반감기 직전에 하락이니까. 자, 그러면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저는 여기 제 기본 장기 관점은 칠십사 케이를 뚫지 못하면 죽습니다 라고 했어요. 칠십사 케이를 뚫지 못하면 죽습니다. 어디까지? 오십구 케이까지 죽, 죽는다고 했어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좀 잠시만요. 깔끔하게 새로운 차트에서 하는 게 좋겠네요. 자, 저는 칠십사 케이를 뚫지 못하면 죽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언제? 칠십삼 점 육에서 죽었죠. 지금에서 죽었는데 도달하기 일주일 전. 일주일 안 됐었나? 한 사 일에서 칠 일 전에 말했고 죽어버렸고, 그리고 이 동시에 그럼 죽으면 어디까지 가냐? 오십팔. 그 다음은 이까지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이게 여기 가기 전에 봤던 포인트인데 그 후에 비트코인은 정확하게 제가 말한 칠십사를 도달하지 못하고 칠십삼 점 육에서 약 십칠 퍼센트의 눌림이 나왔고, 저는 오십팔 또는 사십, 오십팔까지 가면 사십이까지 갈 수 있다고 봤는데 여기서 육십 케이까지 간 다음에 제가 여기서 죄송합니다. 오십팔 케이까지는 가지 못하고 육십 케이 정도 오십 봤던 카톡방 다시 확인해 보니까 오십팔, 오십구 정도였네요. 사십이 케이는 트레이딩 뷰에는 적어놓지 않았구나. 그래서 오십팔, 오십구까지는 가지 못하고 육십 초반에서 눌림을 조금 해소해주는 모습, 그리고 지금 약간 하락을 보여줄까 싶지만 어쨌든 이 박스권 구간에서 한 칠 일 정도의 매물대를 쌓으면서 횡보를 해주고 방향을 탐색하는 모습입니다. 현재로서 지금 이 시간에만 봤을 때는 이렇게 가는 게 더 타당하다고 봐야겠죠. 왜냐하면 올라가려면 우선 이 부분을 다 뚫고 올라가야 되니까 현재로서는 내려가는 것이 더 힘이 강력하게 작용한다고 봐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십팔, 오십구 케이 봤던 이 구간의 근거를 말씀드리고, 그럼 만약에 우리가 이 all-time high 칠십사 케이라고 할게요. 자, 칠십사 케이를 도달하지 못하면 죽는다고 했던 이 칠십사 케이를 최고점이라 보고 반감기 전 십사 일 정도, 이 주 정도 남은 이 시간에 어디까지 눌릴 수 있는지 눌림에 대한 시나리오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피치포크의 근거 하에, 거시경제의 근거 하에 어디까지 눌릴 수 있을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우선 첫 번째 여기에요. 지금 저는 여기서 숏을 잡고 한 사 퍼센트의 수익을 거두고 있는데, 배율을 쳐서 한 백 퍼센트 정도 먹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 여기서 올려줄 수 있습니다. 그럼 육육구 다시 칠십이, 육육구 케이 또는 칠십이 또는 지금 현재 이 부근에서 상승을 줄 수도 있고, 그 다음 눌림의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면은 현재 이 부근에서 육십구 점 구 부근을 뚫어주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온다면은 지금 상승 pitchfork가 그려진 부분의 하단 지지 라인이에요. 육십오, 육십육 케이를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아래 부분 또 어디 있나 볼까요? 그 아래 부분은 한번 하락 pitchfork를 그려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간단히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하락 포크가 컨펌이 되었네요. 자, 이 부분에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락 포크의 컨펌 부분에서 정확하게 하락을 보여주고 이 정도 값을 보여주고 있는 부-, 값을 나타내주고 있죠. 그럼 육십오, 육십육 케이는 다시 이 midline이 될 수 있겠네요. 육십오, 육십육 케이의 midline, 육십오 정도죠. 그 midline까지 가면은 이제 사로 하는 게 더 정확할 것 같네요. 그래서 만약에 계속 이 midline에서 또 뚫지 못하고 흐른다 그러면은 이 부분까지, 그럼 제가 지난번에 봤던 오십팔 케이에서 오십육 케이가 되겠네요. 현재 시간으로 시간이 흘러버려서 이 부분까지는 우선 하락을 해줄 수 있다고 봐야 합니다. 피치포크에서는. 자, 피치포크에서는 죄송합니다. 지금 하락 pitchfork가 완벽하게 그려졌습니다. 하락 pitchfork가 칠십삼 점 육 케이 그리고 육십 점 오 그리고 칠일삼, 칠일팔, 칠일육 부근에서 하락 포크가 그려져서 이 하락 포크를 우리가 지금, 죄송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마지막 정리로서 세 번이나 그랬기 때문에 이번 반감기도 그럴 것이다 하고 분석을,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 정리를 해봅시다. 자, 지금 거시 근거와 반감기 직전 하락이라는 세 번의 팩트가 있었고, 그리고 하락 포크가 지금 생성되고 컨펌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하락 포크를 근거로 하여 옆차기로나 또는 어디 부분이죠? 현 시간 칠일공칠이네요. 이 칠공칠을 이렇게 강하게 뚫어주고, 어, 그 위는 거의 전고점인데 칠삼삼으로 합시다. 칠삼삼 부분을까지 뚫어준다면은 이거 하락 포크는 완벽하게 해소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흐르거나 칠공삼에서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겠죠. 월봉이기 때문에 페이크는 언제나 발생할 수 있다. 또는 여기서 그냥 계속 흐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락 복구상에 칠공칠과 칠삼삼을 뚫어주지 않는 이상 하락 복구는 해소되지 않고 계속 존재하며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지금 하락을 주거나 한다면은 지지할 수 있는 우리가 롱을 쳐보면 좋을 포인트는 요거 점 육사 강하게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 그리고 현재 이 부분 육십육 점 구, 그리고 방금 지지가 나왔던 부분, 그리고 그 아래는 오십팔, 오십육 이렇게 본다는 뜻입니다. 파탄범님, 그럼 여기까지 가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숏을 쳐야 될까요? 현재 위치에서 그럼 숏 그냥 저배로 담아두면 되는 거 아니에요? 본인의 근거와 확신이 있으면 매매를 그렇게 하신다면 말릴 순 없죠. 하지만 저는 주로 시나리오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이것도 하나의 시나리오였죠. 자, 삼 일 전에, 죄송합니다. 일주일 전에 칠일육 그래서 칠일팔을 저항이 생겼고 계속 찌르고 있어요. 이걸 못 뚫는다고 가정했고 못 뚫었기 때문에 그럼 이제 하락이 나올 거다 보고 여기서 숏을 봅니다. 자, 첫 번째 이 칠일육, 칠일팔에 박스권이 형성될 것이다. 첫 번째 시나리오. 두 번째, 그러면 계속 찌를 것이다. 두 번째 시나리오 컨펌. 그럼 하락이 나올 거야. 그래서 이 하, 찌르고 하락이 나오는 이 타이밍에 저는 숏을 받고 그래서 수익을 보고 있는 모습이죠. 이렇게 시나리오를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도 내가 강하게 숏을 들어갔다 싶으면 이 자리에서 그냥 들어가 버리는 게 아니라 어, 파탄범님이 숏을 보기 때문에 또는 지금 거시경제 하에 반감기 전엔 하락이야. 그럼 숏으로 가자 하고 본다기보다 다시 유의미한 pitchfork 영역, 유의미한 영역에서 맞고 하락을 보여줄 때, 맞고 쭉 뺄 때, 그럴 때 타는 게 더 좋겠죠. 아니면 진짜 도저히 포지션 잡기 어렵다 그러면은 제 근거상 이렇게 맞고 내려가는, 또는 제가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니까 주요하게 봤던 포인트에, 포, 죄송합니다. 주요하게 봤던 포인트에 도달했습니다. 그러한 구간이 생길 때 참고하시면 더 좋겠죠. 네. 어쨌든 체크했던 포인트에서 월봉의 시작 때 유의미한 지금 사 퍼센트 정도의 눌림을 보여주고 있고, 이 눌림을 어디까지 해소할지 하고 내려갈지, 아니면은 제가 여기 제시했던 이 하락 포커까지 해소하러 칠공칠까지 갈지는 모릅니다. 여기 도달하고 여기서 숏을 잡는 거는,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와가지고 새벽이라 잠겼네요. 마지막 정리하도록 할게요. 제가 계속 예측 매매 하지 말고 확인 매매 해야 된다고 했어요. 제가 시나리오 쓰는 것도 일종의 사실 예측일 수 있어요. 하지만 예측 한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맞으면 그때 저는 진입하거든요. 첫 번째 예측이 맞았다고 과감하게 진입하지 않습니다. 그럼 정말 예측 매매가 되니까요. 그럼 여기서 확인 매매를 어떻게 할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럼 아, 아, 제 목이 이상한 게 아니라 마이크가 이상하다고 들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 칠공칠 영역 또는 이 하락 pitchfork의 저항선에 도달할 때 숏, 그리고 이 하락 포크의 midline을 지지할 때 롱, 이렇게 된다면은 대응 매매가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어 midline까지 갈 거야 하고 숏을 보거나, 지금 어 그럼 이거 무조건 뚫고 올라갈 거야 라는 확신에 찬 생각으로 예측하여 롱을 잡거나 하면은 예측 매매가 되곤 합니다.
물론 맞추게 된다면 정말 기분 좋고 큰 수익을 가져다 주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 시장에서 오늘 일억, 십억 벌고 나갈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로또가 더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이 시장에서 끊임없이 살아남고 살아남고 명맥을 짧, 길고 가늘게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확인 매매를 해야 합니다. 제가 새벽에 갑자기 방송 켜고 약간 잘못 꺼서 라이브를 켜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찍고 있어요. 찍은 거 날리고 한 번은 녹화 버튼 안 누르고 처음 해봐서 참 고충이 많네요. 어쨌든 오늘은 가장 중요한 거 마지막 정리입니다. 거시경제를 통해서, 거시뉴스를 통해서 한번 좀 하락 포크로 분석해봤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시기 전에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칠십삼 점 육까지 이십팔 케이에서 이만큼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고, 비트코인 반감기 직전에 하락했습니다. 지금 직전이에요. 십사 일 남았습니다. 직전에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락 포크를 한번 그려볼까 했더니 그려졌어요. 하락 포크를 그려볼까 했더니 그려졌고, 그에 대한 하락 포크의 지지값 이렇게 도출이 됩니다. 단기는 이렇게 도출이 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삼 일 정도의 단기 단타 또는 스윙에 우리가, 그리고 십사 일 정도의 스윙 정도의 지금 위치는 이 정도 도출이 되고, 지금 현재 오늘, 내일 그리고 그 다음날 정도의 지지받을 수 있는 포인트는 이 정도 도출이 됩니다. 상승을 하게 된다면 칠공칠 라인을 강하게 깨주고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만일 저 같은 경우는 칠공칠 라인을 깨주고 눌릴 때 여기서 롱을 잡거나 아니면 맞고 죽을 때 여기서 숏을 잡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모두 안전매매 할 수 있도록, 예측이 아니라 확인 매매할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시나리오를 몇 개 적어보면서 두 번, 세 번 예측이 맞고 내가 보는 근거, 내가 보는 매매 툴이 알파, 뭐 하모닉, 어떤 보조 지표든 두세 개 근거가 맞을 때 우리는 다 확인하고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